자, 산악구조님 어서오시고요. <laughs> 자, 지금 오시면 추천 누르시고 모바일 화면 터치하시고 엄지 서포트 주세요. <laughs> 예. 어, 잠깐, 예. 여보세요 하면서, 예, 이, 그 뭐지, <laughs> 그 임창정 씨의 노래 듣고 오시는 건데, 임창정 노래 맞나? <laughs> 모르겠네요. 예, 자, 예. 자, 어쨌든, 예, 뭐, 어, 뭐, 봅시다. 예, 뭐, 삼월, 보니까 뭐 삼월달이신 분인데, 목요일날, 예, 삼월 오일이, 아, 생일이시군요. 예, 오늘 일단은 뭐, 제가 뭐, 일요일날 그때 미리, 예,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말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뭐, 예, 뭐 친구가 닉네임이 오셀로이셔서 미, 리볼버 모형을 준다고요? 아, 생일로? <laughs> 아, 산악구조님은 구월달에 생일이시고, 예, 오케이, 알았어요. 자, 자, 오늘, 예, 더스트, 예, 오늘 뭐 좀 생각 외로 이게 스케일이 좀, 예, 커졌다라는 걸 이제 좀 알게 되었긴 했어요. 예, 일단은 뭐 그렇게 된 것 같은데. <laughs> 자, 자, 화면 안 보이시면 말씀하시고요. 자, 예, 특히나 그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요. 예, 지금 오비에스 돌리고 있어도, 예, 어, 어떻게 되었는지도 잘 모르니까요. 자, 일단은, 예, 하면서요. 예, 하면서, 하면서, 예, 하면서, 예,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고. 자, 하면서, 하면서 일단은 해, 하, 하도록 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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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탭키 누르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여, 지금 있는 여기 있는 자주색 이 날개 보이시죠? 예, 이게, 이게 보면은 이게 더 이게 메인 퀘스트인데, 이게 근데, 근데 문제는 이 슬라이딩 기술, 이, 이게 뭐 어떻게 해, 해야, 이게 뭐지, 이 메인 퀘스트 하려면은, 예, 여기에 있는 이 보조 퀘스트를 좀 이어서 해야지, 그래야지 여기로 이제 갈 수 있다라는 걸 이제 알 수 있겠어요. 일단은 뭐 현재로서는, 예, 슬라이딩 기술이 있겠잖아요. 일단은, 예, 슬라이딩 기술을 통해서 이제 서쪽으로 이동해서, 예, 레이디와 만나는 걸 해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봅시다. 예, 아이고, 자, 아이고, 자, 일단은, 예, 정리 좀 하고, 예, 어, 자, 오케이, 좋았어. 자, 자, 일단 천 케이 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아마 화질이 좀 안 좋게 보이실 거예요. 다, 그렇게 아마 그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요, 예, 좀 고화질로 보실 텐데, 제가 오비에스를 돌리면서 하고 방송하기 때문에요, 예, 아마 고화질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은 내려가야겠네요. 일단은, 예, 천천히, 예, 레이디를 만나기 위해서, 예. 자, 이 지점인 것 같아요. 자, 어, 상점 있다.
I am here to serve.
봅시다. 일단은, 음, 일단 뭐, 일단 메가모드 전환하면서요. 일단은 뭐, 돈이 팔만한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일단은 뭐 요것도 좀 생각해줘야 돼요. 지금 어디지? 그, 아, 설계도 맞아, 설계도. 예. 자, <laughs> 어, 일단 체력도 한번 생각해보자. 어. 체력도 생각해보니까 일단은 요거를 일단 한 스무 개 정도 사야 할 것 같은데. 알았어. 아, 안 되는구나. 아, 이거 파는 거네. 이걸 파는 거고, 어, 다시 구입 모드 전환해. 어, 그 다음에 요거를, 어, 한 이십 개만 정도 사야 하나? 한 이십 개 상자. 어, 이렇게 해놓고, 어, 나중에 일단 뒤탈 없, 뒤탈 없으니까요. 자,
Appreciated.
자,
Thank you.
자, 이제 내려갑시다. 이제 레이디를 이제 만나러 가야니까요. 자, 봅시다. 자, 일단 밑에 가시도 있다고 하니까 조심해야 돼. 이거 보세요. 예.
Look, Dust.
더스트, 저기 봐. 그래서 오! 제가 레이디인가?
Who are you?
너희 누구냐?
I am Dust, and this is Fidget.
난 더스트요. 이쪽은 피젯이고요.
We came from Mudpot seeking the one they call the Lady.
메드포드 마을에서 레이디를 찾아왔습니다. 마을의 샘이 완전히 말라붙은 이유를 알고 싶거든요.
Their springs have dried up, and I'm here to find out why.
You would dare enter my domain and question me?
우리 성역에 침입한 주제에 그렇게 불순한 태도를 지껄이다니 무례하기 짝이 없구나.
Yes, the waters have stopped flowing.
물이 말라붙은 건 우리가 흐름을 막아버렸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나?
I was the one to stop
Be careful, Dust.
조심해라 더스트.
I do not believe she's used to being spoken to so casually.
이전에 대등에 말을 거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것 같죠 뭐야? 어?
I meant no disrespect.
무례한 태도를 취할 생각은 난...
Uh...
어?
I am Lady Tethys, and you will refer to me as such, with the courtesy reserved for all powerful beings of the realm.
난 레이디 테티스. 내 앞에 나라의 권력과 접하는 것은 같은 예의를 갖춰야 하는 법이니라 하면서, 예.
Okay, Dust, maybe you should dial it back a bit.
아. 아, 자, 일단은 뭐 악마라고 한 건데, 지금, 지금 더스트 말만 들어도 지금 따, 제가 좀, 어, 존댓말 했, 했습니다만, 그 반말이 있는 게 좀 섞여 있었죠.
She's getting pretty ticked off.
예, 좀 자막에서 그랬었으니까요. 예, 좀 문제가 좀 있겠네요. 자, 레이디 테티스, 메드포트 마을의 주민을 구해주십시오.
Lady Tethys, the Mudpots need your help. One of them is already close to death, but your healing waters could save his life.
한 명은 목숨이 위험합니다. 생명수가 돌아오면 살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면서 말 바꾸죠.
You, a surface would dare to question my actions?
일개 지상의 백성이 우리의 행동을 비난하는 건가?
Who do you think you are, ordering me to release the waters of life?
생명수를 흘려보내고 우리에게 명령하는 건가? 분수도 모르는 녀석.
I would question the motives of any creature, deity or not, that would let their subjects perish without reason.
신이든 사람이든 보아의 생명을 이유도 없이 내버려두는 거 모른 척할 수는 없습니다.
I have felt the endless conflict as my waters ebb and flow through your land, surface dweller.
우리는 이 몸으로 체감했다. 지상의 생명수가 차오르고 메마르게 반복할 때마다 끝없는 싸움이 일어나는 것을.
I see this water satisfying the thirst of a creature much like yourself.
이 물은 부서진 영혼을 가진 살인기의 갈증을 달지. 그래, 바로 너와 같은.
A killer with a broken soul.
A creature like me?
나 같은? 그 설마.
You mean...
He leads a great army across these lands, spilling innocent blood and using my waters to give life to his campaign of hatred.
그자는 강대한 군을 거느리고 죄 없는 자들의 목숨을 앗아가고 있다. 우리들의 물에 의지하여 증오에 부추겨서 싸움을 계속하고 있지.
I stopped the water so I could stop the violence.
그래서 나는 물을 고갈시킨 것이다. 이 폭거를 끝내기 위해서. 어허. 자, 일단은 일단 정 일단 잠깐 정리를 하자면요. 일단은 일단은 이 그자라고 하면 일단 가이우스 장군이 이제 군대를 이끌고요. 예, 죄 없는 사람도 목숨을 앗아가고 있, 있을 정도니까 이거에 대해서 분노를 하다 보니까 이 생명수를 이제 막아, 막아버렸던 거죠. 예, 그쵸. 예. 그렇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한 것 같은데, 예. 아무래도 좀 어떻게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네요. 예.
But you are punishing innocents and guilty alike.
하지만 악한 자에게 벌을 주기 위해 죄 없는 자들 휘말리게 하는 건가요?
Your own followers in Mudpot will die without that water.
물이 없으면 당신을 신앙하는 메드포트 마을의 주민들 다 죽습니다.
If their deaths are required to save this world, that is a sacrifice I am willing to make.
세계를 구하기 위해선 어쩔 수 없는 희생이다. 네 시야는 너무 좁구나. 사람, 가족, 마을 모두 이 모두 대의 위해서는 극히 적은 희생이다.
You speak in petty terms. A person, a family, a village.
물론 너도 마찬가지이니.
Their deaths, same as yours, are insignificant to the greater good.
I sense a terrible danger, Dust.
Dust. 위험해 지금. 조심하라고.
Prepare yourself.
자, 그러면은 예, 달리 방법이, 야 이거 봐, 벌써 싸우려고 그러네.
I have seen where your path ends, Lady Tethys, and I will not let you succumb to the same fate.
당신 같은 사, 당신과 같은 생각하는 자는 난 알고 있어. 레이디 테티스.
Too many innocents have died already thanks to Gaius' campaign.
당신의 같은 말을 걷게 할 수 없어. 이미 가이우스의 침략으로 너무나도 많은 목숨을 잃고 말았으니까.
So be it, If you would raise your sword against me, to have your accursed soul ripped from your body and purged in these holy waters!
그렇다면 좋을 대로 하도록. 내게 대항하여 검을 휘두르겠다면 너의 저주받은 영혼을 그 육체에서 벗겨내서 성스러운 흐름으로 씻어주지. 자, 일단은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요. 자, 자, 오, 자, 자, 어, 이런 이런 이런. 그렇다. 일단은 체력 채우고, 어, 오, 일단 패턴 보니까 예, 근접했을 때는 검을 들고, 예, 멀리 있을 때는, 예, 어, 어, 자, 내리치기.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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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밑에 주시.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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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자, 일단 그래서 이제는, 예, 피하고요. 예. 어, 이렇게, 이렇게 멀리 있으면 이렇게 막 공, 다른 방식으로 공격하나봐. 어, 자, 이렇게 내리치고, 자, 오, 어, 내리치기. 아, 오케이. 자, 일단 피하고요. 예. 자, 오, 자, 이렇게 잘해야겠습니다, 이건요. 예. 자, 내려찍기. 자, 오, 자, 자, 아이고. 아, 아니, 체력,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체력 없다. 어. 자, 어떡하지? 일단은, 예. 요걸 체력 채우고, 일단은, 예. 피부 열매로, 예. 아, 자, 보자. 내려치기. 자, 오, 위험. 예. 아래, 아래 위험해요. 예. 가시 있습니다. 예. 자, 조심하고, 예. 아, 자, 자. 일단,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대한 멀리 있을 때는, 예. 일단은 마법 쓰게 놔둔다 하되 일단 피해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공격해야 하는 방식으로 해야겠어요. 이렇게요. 예. 그래야지 나중에, 예. 게임하기 쉬워질 건데. 자, 자, 내려찍고. 아, 이렇게 됐다. 자, 자, 내려찍기 됐어. 자, Water of Life 도전과제 달성했네요. 자, 이렇게 뭐 달라지겠까요? 예.
What? What have you done?
내가 무슨 짓을 하면서. 자, 일단 뭔가가 좀 있죠, 이거 보니까. 예.
Now some sense into you, I hope.
아픔을 겪고 나니 드디어 제정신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
I can feel the darkness slipping from her soul, Dust.
자, 테티스의 영혼에서 어둠의 힘이 사라져간다.
We have done it.
이제 위험은 없어라고 하는데, 자, 일단 더스트의 대답이죠.
She is now safe.
일단 보니까 일단은 어둠의 힘이 뭔지 한번 안 다음에 그래서 두 번째 걸로 합시다. 예, 한번 봐야겠네요. 자, 상류층이라면 타인은 존재하지 않다니 라고 하면서, 예, 좀 그렇죠. 이거 위대한 희생도 아닌 의미 없는 죽음이다. 오, <laughs> 좋은 말이에요. 예, 진짜 이거는 악인으로서의 말인 것 같은데, 이거 딱 보니까. 예, 자, 보죠.
Are you all right, Lady Tethys? What is this darkness Ara speaks of?
괜찮습니까, 레이디 테티스? 아라가, 아라가 말한 어둠의 힘이란 게 대체 저는 봤습니다.
I saw what your general was doing.
당신의 장군의 만행을.
I could feel the souls of all the innocents he killed screaming for help.
그 남자에게 살해당한 죄 없는 사람들이 도움을 청하고 있어요.
And I, I succumbed to that darkness, that desire for justice, no matter the cost.
그걸 들은 저는 어둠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없다 희생을 해서라도 정의를 달성하고 싶다 이 욕망에 굴하고 만 거예요. 어허, 진짜 사람의 그, 그 악한 감정이라는 것이 이게 마음에서 이제 좀먹는 그런 거죠. 예, 지금 보니까 바로 딱 그런 거네 지금. 어.
Justice must be tempered with mercy, Lady Tethys.
레이디 테티스, 자비를 동반하지 않는 정의는 단순한 피해 복수일 뿐입니다.
Otherwise, it is nothing more than revenge.
저 미안해요, 더스트.
I must apologize, Dust. I see now that you wield one of the blades of Elysium.
당신은 엘류시온의 검을 가진 자. 먼저 알았다면 응분의 경의를 가지고 맞이했을 터.
Had I noticed before, I would have treated you with more respect.
Blades of Elysium?
엘류시온의 검이라고요?
I will explain later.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하자. 지금은 화급을 요구하는 임무가 있어.
We have other more pressing matters at hand.
I know you feel like you are doing the right thing by holding back the waters, but Mudpot needs them now more than ever.
당신이 용수를 멈추게 한 사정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매드포트 마을의 주민은 지금 당장 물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Oh, the waters, yes! I only hope it's not too late.
늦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Indeed, although the waters are noble, I fear it did little to stop General Gaius and his campaign on the surface.
숭고한 동기로 행한 일이라고 하나 물이 메마른 지상에서 가이우스 장군의 침공이 멈춘 일은 없었어요. 이러고 있는 동안에 그놈들 발소리가 들린다.
Already I can feel his army's footsteps. They travel north, into the mountains.
북으로 산맥을 향하고 있어요. 오호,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산맥을 향하고 있다면은 가만있어봐. 누가 지금 가, 진저가 갔던 거, 거기로 간 게 아닐까 지금? 이거 느낌이 좋지 않은데 이거?
Then we gotta hurry.
서두르지 않으면 진저도 지금 그쪽을 향하고 있을 거야. 자, 그렇지. 이게 딱 바로 느낌 딱 오네 이게. 어.
Before you go, perhaps I can repay you for freeing me with my madness.
날 어둠에서 구해준 당신에게 미력 하나마 도움을 드리죠.
At the base of the northern mountains, there is a grand estate.
북쪽의 산맥의 산기슭에 광대한 사유지가 있어요. 그 토지의 소유자는 케인이라는 이름의 남자입니다.
The baron of these lands is a man named Cain. He knew your general, and if you help him, he will be willing to assist you in your quest to end Gaius's campaign.
저 케인은 당신의 장군을 아는 자. 그에게 협력하면은 장군의 침공을 저지하기 위해 힘을 빌려줄 거예요. 라고 하면서 자, 자 로우포드님 어서오시고, 자, 지금 보시면 추천 눌러주시고 모바일 용접도 화면 터치하시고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예, 어떻게 여기서 또 질문을 해야 하네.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아는지 그것부터 물어보자. 어, 이게 제일 궁금할까.
And how do you know all that?
어떻게 그걸 아시는 거죠?
Because I am attuned to the life thread, my dear.
저는 생명의 끈과 동조하고 있습니다.
I can sense all life through the waters I send to the surface.
지상으로 보내는 물을 통하게 하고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을 느낄 수 있어요.
Now, more than ever, I can feel the despair that all surface dwellers feel because of your general's hatred.
지금 지상의 백성들은 이제까지 없었던 깊은 절망에 빠져 있어요. 당신의 장군이 품고 있는 증오가 그 원인이고,
He is not my general.
장, 장군과는 저는 관계가 없습니다.
Perhaps not now, but I can see you were once very close to this General Gaius.
어쩌면 그럴지도 모르죠. 그래도 당신은 예전에 가이우스 장군과 극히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라고 하는데, 어허, 더스트가 일단 현재 기억을 잃는 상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예. 기억을 잃고 사, 상황인데 그 복장 하나 때문에 가이우스 장군의 심복이라고 좀 오해받는 경우도 있어요. 이걸로 봐가지고는 아무래도 얘 더스트가 가이우스 장군하고 연관되어 있을까? 그러니까 친분이 있다고 하죠. 예. 친분이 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
You can see into my past?
제 과거가 보이는 겁니까?
Your soul is fragmented, like a shattered mirror.
당신의 영혼은 깨진 거울과 같군요. 제게 보이는 것은 그 조각이 비추는 단편적인 상일 뿐.
I can only see reflections in the broken pieces.
그걸 해독하는 것은 제 힘이라도 어렵습니다.
What I see makes little sense, even to me.
어, 그렇군요.
Hmm.
There are powerful forces at work within you, Dust.
당신의 내부에는 뭔가 강대한 힘이 맥박치고 있습니다.
How a little creature could carry such a shattered soul is beyond my understanding.
산자가 어떻게 그런 부서진 영혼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저로서 이해할 수가 없군요.
However, that doesn't matter now.
그렇지만 그것은 지금은 그다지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She's right, Dust.
그래, 더스트.
If we're going to speak to this Baron guy, we need to get moving.
토지 소유자 만나러 가면 서둘러야만 할 것 같아.
Apologies, Lady Tethys, but we must make haste.
레이디 테티스, 일단 서두르겠습니다.
There is a villager in Mudpot who is very close to death.
매드포 마을에 생사의 경기를 헤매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I can feel it now.
예, 느껴집니다.
His life force is very weak.
그자의 생명력은 너무나도 약하죠. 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How can I let this happen? What?
We've no time to waste.
시간이 없습니다.
Is there a shortcut back to Mudpot?
매드포 마을로 가는 지름길은 없습니까?
Yes, of course.
바로 여기 지나가세요.
Right through here. Though I fear you may already be too late.
단 이미 늦었을지도 모르겠네요.
We'll get there in time. Just you wait and see.
아마 늦지 않았을 거예요. 보고 있으니까.
I hope so, Fidget.
그래, 서두르자. 레이디 테티스, 우린 여기서 나가겠습니다.
Goodbye, Lady Tethys.
Goodbye, Dust, and good luck.
잘 가십시오, 더스트. 당신에게 행운이 있길. 하면서 자, 일단은 예, 마무리 됐네요. 자, 자 <laughs> 댓글 한다고 감상해 주셨어요. 예. 어, 케이스가 좀 크죠. 예, 크다 보니까 제가 또 뭐 더빙하느라고 또 좀 그랬었는데, 그 아마 그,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일 화에서 아마 육 화까지 보셨던 분들이라면요, 제가 그날 방송하고 있는 이후에 좀 목이 좀 안 좋았었어요. 예, 잠깐 물 좀 마셔갈게. 그날 방송했었을 때 진짜 그 이후로 진짜 목이 좀 안 좋았었군요. 근데 좀 제가 좀 열을 낸 부분도 있었고 좀 너무 목소리 높였던 부분도 있어가지고 일단 가급적이면 이제 일단 물도 좀 많이 가져오고요. 예, 텀블러 챙기고, 예, 그렇게 하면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자, 자 일단은 매드포트 마을로 돌아가야겠어요. 일단은요. 지금은. 예. 어, 봅시다. 오, 이게 포탈인가 보죠? 자, 자, 어, 새로운 능력 마스터네요. 보자 한번 어떤 거지? 자, 오, 전기 공격이네 이거. 예, 나중에 한번 써먹어야겠어요. 자, 그리고 포탈 통해 갑시다. 자, 빵 하면서, 예. 자, 어, 여기도 포탈 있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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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 아, 맞아. 여기 폭탄 유행이다. 자, 폭탄 열매 있어, 여기. 이게 폭탄 열매죠? 자, 이렇게 더스트 스톰을 이용해서 이게 잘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주면, 예, 되겠습니다.
Hey, look!
봐!
Sunlight!
빛이야!
Fancy that.
어? 레이디 테티스부터 마지막 선물을 준 것 같구만.
That'll help when we need to return to the surface.
이걸로 지상으로 돌아올 수 있어. 그래도 지금은 보포를 찾자.
But right now we should find Bopo. Lady Tethys seems convinced we would arrive too late.
레이디 테티스가 늦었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기도 같은 말이야. 좀 신경 쓰이거든.
We'll get there in time.
분명 제 시간 맞출 수 있을 거야.
We have to.
해야 할 것은 전부 했으니까.
We did everything we were supposed to.
어.
비제, 넌 아직 이 세상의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때로는 최선을 다하더라도 운명을 거스를 수 없는 것이 있는 법이야.
Make haste to the
지금은 그저 마을로 서둘러 가야 할 때가 있는 법이거든. 자, 일단 마을 한번 가봅시다. 일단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거지? 진짜 만약에 이 여기 아 왔네 이제. 했군요. 예. 자, 자, 아, 이, 이 사람 아니구나.
Hello, dear.
I stand out that much, huh?
<laughs> 그렇게 눈에 띄십니까? 하면서 너 같은 사람을 마주본 것은 정말 까마득한 옛날이야.
Well, it's been years since I've seen someone like you, and it's been maybe thirty years since I've seen a Nimbat like your friend here.
난 남바트를 마주본 것도 삼십 년쯤 되려나? 이것 참 기쁘구만 그래.
What a treat! We don't like going into caves.
우리들은 동굴을 딱히 좋아하지 않는데 말이죠.
You know, the dark, the cramped spaces, the endless, endless gloom, the endless...
왜냐하면 어둡고 좁고 아무리 가도 계속 깜깜하고 게다가 흠, 거칠구나 너.
I'm sorry. Look at me going on.
인사도 없이 떠들어서 미안해.
My name is Flo Hop, and my husband Gappy is up there in the pen minding the sheep.
아, 난 내 이름 플로홉이라고 해. 울타리 안에 양을 돌보고 있는 쪽은 바로 남편이 피고 말이지.
He's been so overworked that I was hoping to make him his favorite stew.
저 사람이 최근에 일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스튜를 만들어주려 했는데 우물이 발싹 말라버린 후로 빨간 이끼가 자라지 않게 되었어.
But to be honest, I'm having trouble growing red moss with the wells running dry. I think I might have gone and made my last stew.
이제 그 스튜는 두 번 다시 만들 수 없게 될지 뭔가.
I could always help you find some of that red moss, if you like.
빨간 이끼라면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하면서. 예.
Oh, I couldn't bother you for something as silly as that.
어, 그런 일을 번거롭게 하면 미안하지.
I know where they used to grow, but with all these monsters about, I dare not leave Mud Pond.
빨간 이끼가 나, 나 있는 장소는 기억하고 있지만 거긴 괴물들이 배회하고 있으니 마을에서 나갈 수 없을 거예요.
It's no trouble, really.
그렇다면 뭐 그렇게 번거롭게 하니 괜찮습니다.
If I come across any, I'll bring them to you.
찾아내면 가져오도록 하죠.
Well, aren't you a sweet one?
어, 당신 정말 착하네요.
Red moss clumps grow at the base of the large red mushrooms, and they tend to prefer perfect darkness.
빨간 이끼는 큰 붉은 버섯 뿌리 근처에서 딱딱하게 나 있어요. 그것도 깜깜한 장소에 부디 조심해서 가요.
Just don't hurt yourself on my account.
나를 위해서 네가 장, 당신이 상처를 입으면 견딜 수 없으니까. <laughs> 아차, 이 링 가져가세요.
In fact, take this ring.
어두운 곳에 조그만 등불이 되어줄 거니까 하면서.
It'll provide a little bit of light in the darkest of places.
자, 일단 제가 좀 실수 좀 <laughs> 뭐했네요, 약간. 예. 자, 일단 빨간 이끼가 뭐 보냐, 일단은 뭐 내용 한번 보고요. 예. 붉은 버섯 아래에 있는 모양이라 하니까. 예. 그리고 뭐, 뭐 딴 것도 없네. 아, 빛의 반지. 오케이. 이따 이거 하나 해놓자. 하나 박아놓고, 어, 그래 나중에 뭐 어두울 때, 예, 사용하면 되니까. 자, 이제 내려갑시다, 일단. 예. 자, 어, 얘는 아니고, 어. 자, 자, 어, 여기가 이벤트네요. 자,
Dust, look! The water's running!
더스트 봐요. 물이 솟아나고 있어요.
You did it!
해냈군요.
We came back as soon as we could.
갈란 소도 돌았어.
Where's your mother?
네 어머니는?
She's inside with Pop.
엄마, 엄마한테 가보세요. 물이 나오기 시작하자 아버지가 있는 곳으로 가셨어요.
Once the water started flowing again, she brought it right in for him. Oh, look, here she comes now.
아, 엄마! 더스트가 돌아왔어요. 내가 말했죠?
Mama, look, they're here!
더스트를 해낼 거라고 말이에요.
I told you they'd get the water running again.
자, 자, 일단 왔네요. 어머니가.
Popo, darling, please come inside.
뽀뽀. 아하, 이거 표정 보니까 가슴 아프네요. 예.
Mama?
엄마, 왜 그러세요?
What is it, Mama?
하, 결국 이렇게 되고 마네요. 예.
He held on as long as he could, but it just wasn't enough.
아빠는 많이 힘내셨죠. 하지만 결국은
Huh?
아 여, 여기까지 이제는 말하지 않을게요.
Oh, no! You can't go!
예, 그 이상은요.
Just got the water running, did!
예. 괜히, 괜히 다 감정 잡아가지고 목소리를 높였다가는, 예, 좀 그러니까. 예.
I'm sorry, sweetheart.
하, 미안하구나.
I truly am.
아버지 마지막까지 싸웠단다.
He was such a fighter.
하지만 누구라도 모두 죽을 때는 오게 되기 마련이란다.
It was... it was just his time. And when it comes, there ain't nothing you can do.
그리고 그때가 되면 무엇을 해도 무리인 셈이지.
But we got the water running.
어떻게 물은 돌아왔는데.
We...
우리 탓이야.
we failed, Fidget.
우리가 너무 늦은 거라고.
We weren't fast enough.
하, 진짜 시간에 맞추지 못했어 내가 하면서 아, 이제 감정 폭발했어요.
Damn it!
이제 더 이상은. 예.
Dust, you stop that moaning right this instant!
아, 아, 괜, 괜찮아요, 괜찮아. 당시 최선을 다했어요.
You did what you could. You did more than anyone.
누구보다 노력해 주었고 우린 정말로 감사하고 있다고요.
And for that, you deserve all our thanks.
더욱 빨리 물을 되돌릴 수 있었겠지만 저 사람이 이미 한계에 다 도달했거든요.
You could have got the water running days ago.
Huh? You hear?
어허, 자,
I got the water running! Ah! Ah!
아, 진짜, 예, 자책하지 말아야죠 이거는요. 예.
Master, let's give them a moment alone.
마스터, 지금은 가만히 놔두는 게 좋을 것 같구나 하면서, 예. 아, 뭐 어쩔 수 없네요. 예, 예, 슬프죠. 예. 할 말 없었나? 예.
I don't understand.
이해가 안 가. 물은 되돌아왔잖아.
We got the water running.
우리 할 수 있는 손을 다 쓴 게 맞지?
We did everything we were supposed to.
하면서 지금 피젯도 지금, 예, 지금 가슴 아파가지고 지금 이 시점에서는 피젯 보포의 어머니가 말한 대로야.
Fidget, it's like what Popo's mother said. When the life thread calls for you, you must go.
생명은 천명을 맞으면 언젠가 죽어야 할 존재지. 보포의 아버지의 죽음은 정해진 운명이었어.
He was fated to pass, and there is nothing we could have done to stop it.
우리들이 무엇을 해도 막을 수는 없었을 거야.
That doesn't excuse this, Ara.
그런 건 변명되지 않아.
Did you know?
아우라, 넌 알고 있지?
Did you know we'd be too late?
이미 늦어버렸다는 것을.
If I told you before, would you still have tried to save him?
내가 사전에 미리 알렸다면 넌 과연 저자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손을 썼을까?
The village needed its water supply.
마을이 막 물이 필요했어.
I would have gone to the lady either way.
구할 수 없다는 거 알고도 레이디를 만나러 갔었다고.
Then it doesn't matter what I knew, and it is why there is hope for you yet, Dust.
그럼 내가 무엇을 알고 있다 해도 아무런 관계가 없지. 그렇기 때문에 너에겐 아직 희망이 있다.
What does that mean?
대체 무슨 말이야? 내가 무언가를 결심할 때 넌 그것이 무언가의 실현인 것 마냥 내게 얘기해오지 않았어?
Why is it that every time I make a decision, you treat it like some kind of test? What haven't you told me, Ara?
대체 내게 무엇을 감추고 있는 거지?
This is not the time nor the place.
지금은 여기서 바뀔 때가 아닌 것 같군.
And just what is the perfect time and place?
그럼 언제? 어디 하면 되는 거야?
How many more have to die before you tell me who I am?
대체 난 내가 누구인지도 알기 위해 앞으로 몇 명의 사람을 더 희생시키면 된다는 거야.
Who am I, Ara?
대체 너 누구냐고 알아?
What am I even doing here?
난 여기서 대체 뭐하고 있던 거냐고 하면서, 예. 일단은 열 냈는데 잠깐, 예, 뭐 제가 그 이상 라인 끌게요. 일단 목도 안, 목도 또 안 좋아질 것을 우려해가지고, 예, 여러분 양해해주세요. 이 부분에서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저로서도요. 예.
Stop yelling!
어, 그만해.
Just please, please stop.
부탁이니까 이 이상 슬프게 만들지 마. 더스트, 우리들은 최선을 다했어.
I can't take this right now.
할 수 있는 것을 다 했잖아.
We did the best we could, Dust.
I'm sorry, Fidget.
미안해, 피젯.
I didn't mean to.
내가 너무 감정에 휘둘렸던 것 같아.
And stop worrying about who you are.
그리고 당신 자신이 누군지 고민하는 것을 이제 그만해.
You're dust. You hear me? I don't care who you were.
넌 단지 너일 뿐이라고.
I don't even care if you used to work for that general guy.
옛날에 저 군대 보였다고 해도 난 신경 쓰지 않는다고.
Because you're dust now.
지금의 너는 단지 더스트일 뿐이야. 그걸로 충분해.
Wise words, Fidget.
피짓이 말이 맞다. 과거는 와야 되고 미래는 백지 상태지.
Dust, your past is fractured, and your future is not yet written.
하지만 더스트는 선의 선도자로서의 이 세계 여행을 하고 있어.
But you have traveled through this world as a beacon of good, and that is all that matters.
지금은 단지 그걸로 충분하다.
You're both right.
하긴 네 말이 맞아.
I'm worrying so much about who I was that I've been blind to the good I've done as dust.
하긴 자신의 정체에 너무 집착하는 바람에 내가 더스트로서 이루었던 많은 것들이 없던 것처럼 하려고 했었어. 오늘은 벌써 늦었군.
Anyway, it's late.
일단 쉴만한 곳을 찾, 찾아보자 하면서
We should find a place to sleep.
A wise choice.
잘 선택했다.
A night's rest will clear your head.
하룻밤 쉬면은 기분이 나아질 거다. 자, 일단은 뭐 좀 슬프게 끝났네요. 예, 좀 아쉽습니다. 예. 자, 일단 하, 다음 날이네요. 예.
And with these final words, we commit Popot's essence to the life thread, where he joins all who have come and gone, who were and who have been.
예, 이상 곡물의 말로써 포톱의 혼을 천명에 바친다. 우리들이 앞으로 걸어가 이미 떠난 사람들의 세상 곁으로, 날 옛날에 우리와 함께했던 자들의 곁으로, 우리에게 그때가 찾아와 다시 재회할 때까지.
We'll be seeing you, old friend.
Goodbye, my love.
Goodbye, Pa.
안녕 아버지.
I'll miss you.
쓸쓸해질 거예요.
Bopo.
Thank you, Dust. Without you, we wouldn't have any water to save Mudpot.
고마워요 더스트. 당신이 오지 않았다면 마을은 구하지 못했어요. 아, 개, 자.
I only wish I could have done more.
아, 안 됐지만 너의 부탁을 들어주지 못했구나.
Nah, you did plenty.
그래도 당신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You showed me what it means to be strong, even when the world's against you.
비록 온 세상의 적이라도 강하게 밀고 나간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요.
Pa's gone now, so I gotta be strong for Mama.
아빠는 없어요. 그러니 난 이제 엄마를 위해 강해져야만 해요.
Strong like you.
더스트처럼 말이에요.
You're a good kid, Bopo.
<laughs> 넌 정말 착한 아이구나.
I think your father would be proud.
아빠도 분명 자랑스러워하실 거니까.
I think so too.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I also think he's happy I found a friend like you.
더스트 같은 친구가 생긴 것도 분명 기뻐해 주실 거예요.
Thank you, Dust.
I'm sorry, Bopo, but I have to go now.
아, 미안하다 포포. 난 지상으로 돌아가지만 안 되겠어. 이런 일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길 바라고 싶구나.
I have to get back to the surface to make sure this doesn't happen ever again.
You'll come back though, right?
그래도 돌아올 거죠? 돌아오지 않을, 텐, 않을 거면 싫어요.
You gotta make sure you come back.
I...
아, 그건...
I can't.
Mm.
음... 하면서 예.
I promise.
자, 약속한다고 해. 깨지는 약속 중에 하나죠, 이런 경우가. 어, 진짜. 자. 자, 일단은, 예. 아, 뽀뽀에게 또 퀘스트가 또 있나 보네요. 예. 여기가 이제 마지막 퀘스트죠, 저.
Are you okay, Bopo?
괜찮아, 뽀뽀? 내가 할 수 있냐면 아, 말해주렴.
Is there anything I can do?
It just doesn't seem real.
아, 아버지가 없대 실감이 나지 않아서요.
Pa's gone and I wish...
적어도요.
What is it?
적어도?
Well, I wish I could give him a proper send-off, you know?
확실히 배웅해주고 싶어요. 내가 어렸을 때 아버지는 항상 산, 지상의 산에서 눈을 보고 싶다고 말하셨거든요.
My whole life he'd been telling me about visiting those snowy mountains on the surface.
그렇지만 결국 이루지 못했잖아요.
And now he'll never get to see it. Not unless I help him.
하지만 이제 내가 이루면 돼요.
Dust, do you think somehow you can try and get me some snow?
더스트, 어떻게든 눈을 손에 넣을 수 없을까요? 아빠가 분명 기뻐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I think Pa would really appreciate
Of course, Popo.
물론 쉬운 부탁이야.
I understand.
이번에 산에 가면 눈을 모아 가져올게.
When I'm in the mountains, I'll remember to bring you back some snow.
약속할게.
Thank you, Dust.
고마워요.
Oh, thanks so much.
흠.
Honestly, Dust?
진짜 진짜 더스트? 눈이라고?
How do you intend on keeping it cold?
도저히 녹아버릴 텐데.
This is important to him, Fidget.
보포에게 있어서 중요한 일이야.
We'll find a way.
일단 시도해보자 하면서, 자, 뭐, 뭐 간단한 quest는 뭐 하나 해, 해결하죠. 예, 높겠죠, 예, 저 뭐.